안녕하세요, 디가엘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세포 확장 전쟁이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댓글로 추천받게 되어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댓글 추천 감사합니다. 게임 키시면은 스테이지 1부터 시작하게 되고요. 요 초록 색깔 요거를 이렇게 하라고 하죠. 그러면은 이거를 딱뚝 자르면 이렇게 움직이게 되네요. 스테이지 1 클리어. 평가는 안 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2탄은 이렇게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0이 돼버리네요. 다시 돌아가게 되고 요거를 끌어서 점점 차오르네요. 이러면은 중립 건물이 몇 개 되겠죠. 빨대를 꽂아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제게 되죠. <clears throat> 모두 다 제게가 되면은 게임을 클리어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3탄입니다. 이렇게 얘는 하지 말라고 하네요. 일단 두 개를 지금 멀티를 먹고 있어요. 왼쪽 거 먹었죠? 잘라가지고 안 잘라지네? 일단 얘를 같이 먹읍시다. 아, 이렇게 하라고? 얘를 이렇게. 오, 이렇게 바로는 못 가나? 바로도 갈 수 있네요. 뭐야, 못 가네? 오, 이렇게 3배로 가는구나. 슉. 이렇게 제게 됐습니다. 3탄까지 클리어. 이렇게 how to play가 나오거든요. 가깝게 자르면 여기만큼은 일로 넘어가게 되네요. 네. 멀게 자르기 하면 회복도 되고요. 그럼 일단은 적은 거부터 수를 이렇게 딱 꽂아버리네 그냥. 오케이, 내 거 됐고, 일단은 쳐서 이렇게는 안 가지나? 오, 이렇게. 오케이. 공격이 두 개가 되죠? 꼬라!
오케이. Clear. How to play. 아이템 세포 주입이 있고요. 아군 핵 10개를 주입하여 아군은 회복을, 적은 공격하는 아이템이라고 하네요. 좀 사기 아이템 같은데, 아, 여기 있네요, 아이템들이. 일단은 가운데 거를 오케이. 얘를 먹고 끊고, 오케이. 다 연결시켜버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예전에 했던 클래시 오브 도트라는 게임의 어떻게 보면은 원조격 게임 같습니다. 자, 스테이지 5탄 클리어. 가깝게 자르기. 요거는 좀 적은 것부터 이렇게 공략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 아, 아군 쪽은 하나밖에 못 가는가 보다. 오, 죽는다, 죽는다. 오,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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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이거부터 일단 함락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주는 거죠. 끊고, 이렇게. 얘는 하나밖에 못하네. 어, 안돼. 좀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좀 시간이 걸리는 게임이에요. 오케이. 아, 이게 너무 짧아서 안 가지는구나. 오케이, 빨대 꽂았어요. 오케이. <laughs> 어렵지 않군요. 근데 별이 두 개밖에 안 되네. 아, 이게 자르기 하면 좀 더 빨라질 수가 있으니까 자르기를 잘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 이거는 나한테 너무 유리한 게임인데? 근데 적이 숫자가 많습니다. 저는 빨리 멀티를 먹어야 돼요. 오케이. 멀티 두 개.
일단 끊고 얘를 먼저 함락시킨 다음에, 오케이, 공격. 아, 이거 3배로 가죠 지금. 공격, 공격, 공격. 아, 이거 피 다는 거 봐. 쭉쭉 달죠. 한 빨대. <laughs> 빨대 쭉쭉 쭉쭉. 오케이. 아, 쉽다 쉽다. 이거 재밌는데? 아이템 세포 변환. 상대 세포를 아군 세포로 변환하는 아이템이네요. 아, 이거 너무 사기템인데? 이거 쓰면 뭐 다 이기겠네. 아, 근데 저는, 오, 이거 3파전인데요? 오, 이거 재밌습니다. 오, 3파전? 좋았어. 이거는 뭐 제가 유리하다고 봐야죠 지금. <clears throat> 일단은 어디부터 함락하느냐, 빨강을 칩니다. <clears throat> 아, 그냥 각자 쳐도 되겠네. 지들끼리 알아서 공격하니까 좋습니다. 일단 여기도 보내주고. 오케이, 빨간색은 뭐 거의 끝났다고 봐야죠. 이거는 그냥 거의 승리했다고 보면 됩니다. 이 정도면. 끊고. 좋았어. 오, 되게 정신없어요. 멀티가 뭐 몇 개를 먹어야 되니까. 오, 좋아. 이것도 제거. 다 내꺼. 나이스. 별 3개 나이스 합니다. 오케이. 오, 이거는 다구리인가요? <laughs> 오, 예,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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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순식간에 바닥이 나죠? 이야, 빨대가 제대로 붙었어요. 쭉쭉. How to play. 방해물 벽. 벽 너머에 있는 세포는 연결이 안 된대요. 아, 벽 너머는 안 되니까 일단은 먼저 점령한 다음에, 오케이, 끊고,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안 가지니까. 벽이 안 가지죠. 오케이. 얘한테 3배 딱 주면은 얘가 공격을 알아서, 얘한테도 가지나? 그러면은 가지는구나.
자, 이제 세포들이 가죠. 얘는 한 줄기 오는데 저는 2배, 3배. 좋습니다. 꽂았어요, 빨대. 생산력은 저는 3배입니다. 이길 수밖에 없죠, 구조가. 저는 이 아이템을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아이템 사용 안 할게요. 아이템 사용을 하면은 재미가 없어요. 저는 이 아이템 사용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땅 2개 먼저 먹고 시작하면은 거의 무조건 이기죠. 자르고 먼저 얘부터 먹어야 돼. 도와줘야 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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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잘라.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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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이거 자르면은 한꺼번에 훅 가니까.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이 라인만큼 또 이게 횟수가 드는구나. 이거 이겼죠, 어차피. 시간 싸움입니다, 이거. 얘는 공급을 받고 있고 또. 좋아요. 가라! 피들스틱 꽂아! 3멀티이기 때문에 뭐 질 수가 없죠. 좋습니다. 어우, 깔끔하게 클리어. 11탄. 이거 상당히 재밌습니다. 이거 중앙전 3파전인데, 야, 이거 힘들겠다. 야, 이거 빡센데? 자기네들끼리 싸워요 또. 잠깐만 끊어봐. 아, 계속 먹어야겠다. 자기네들끼리 싸우고 여기는 무승부나고. 그럼 지들끼리 이제 멸망했죠? 좋아요. 그러면 이거는 내가 먹고. 지금이니? 잘랐죠. 오케이. 일단은 레드부터 먹습니다. 분홍색이 더 적긴 했는데 레드부터 먼저 먹겠습니다. 어차피 누가 먹나? 이겼어요. 이 게임은. 중앙을 먹으면 이깁니다. 아, 대충 하는 법을 대충은 알겠습니다. 이제 빨간색이 제게 되면 끝났죠. 언더 어택. 이렇게 가운데 보내주고. 오케이.
3게이트. <laughs> 아, 세포전쟁. 약간 클래시 오브 도트보다는 확실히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엔. 12스테이지 클리어. 요번에는 일단 두 개를 먼저 먹고 시작할게요. 상대방이 숫자는 더 높습니다. 확실히 이게 난이도가 쉽지는 않아요. 일단 양쪽 두 개 먹고 자르고 이렇게 해서 보내고 얘를 이렇게 보내고, 아, 이렇게 자르면 되겠구나. 일단은 다 잘라. 오케이. 이겼죠, 어차피. 이야, 쉽습니다. 별 3개, 나이스. 이거는 한쪽으로 그냥 몰빵을 해가지고 일단은 한쪽을 멀리 보내. 이게 너무 기니까 지금 다는 거 보이시죠? 일단 연결시켜 놓은 다음에 잠깐만, 이렇게 해서 같이 두 개를 보내자. 오케이. 그 다음에 자르면 이렇게 되죠. 오, 쉬워요. 괜찮습니다, 게임. 아, 이게 특수세포, 회복세포가 있네요. 아군에게 회복할 때 회복력이 2배입니다. 아, 공격은 1배인데 회복은 2배. 아, 회복세포. 이렇게 하면은 2씩 회복이 되네요. 아, 엄청 좋은 거네. 엄청 좋네. 장기전 할 때 좋죠. 저는 2씩 오르고 상대방은 1씩 되니까. 오, 이거는 공격도 할 수 있나? 아, 두 개니까, 아, 밑에 점이 두 개가 있으니까 두 개까지만 연결이 되는 거군요. 오케이. 이렇게 하고 오케이. 15탄도 클리어. 게임도 사실 안타까운 점은 이제 컴퓨터 대전이 이게 주로 이루다 보니까 사람 대전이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일단 내 걸로 만든 다음에 계속 소모전 해보면 이기겠죠. 저는 1씩 달고 얘네는 2씩 다니까 이길 수밖에 없어요. 빼겠죠, 이제. 빼게 되면 둘 다 빨대 꽂고 좋아요. 이 중립지역을 먹은 게 좀 크죠. 항상 보면은 잘라서 게임을 끝냈습니다. 별 3개 나이스. 아, 이제 대충 이제 하는 방법을 아는 게 <clears throat> 여기 동그라미 버튼 2개가 있는 게 이제 2개까지 연결할 수 있다는 거고요. 오케이, 일단 요걸 먹어야 돼요. 일단은 3개를 요거 빨대 꽂아. 그렇지. 빨대 먼저 꽂고, 오케이. 제가 먹고 있죠. 점점 초록색 늘어나죠. <laughs> 3대 2니까 이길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렇게 하고 잘라가지고 그냥 획득해버리고 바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냥 바로. 오케이, 빠르게 클리어. 점점 이제 하는 방법을 터득해가지고 금방금방 끝납니다. 생각보다. 양쪽 다 먹으면 끝나겠죠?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보내고, 잘라서 보내고, 다시 보내고, 이렇게 하면은 끝났죠? 오케이.
아, 얘는 하나만 보낼 수 있구나. 오, 아, 이렇게 가능하면 이렇게 두 개가 뜨는 걸로 보이는군요. 오케이. 클리어. 두 개 먼저 먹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는 다시 보내고, 두 개를, 잠깐만. 일단 중립타워를 먼저 먹는 게 급선무예요. 오케이. 일단 다 연결시켜 놓은 다음에, 오, 얘가 조금 위험한데, 얘랑 일단 대기. 어어어, 잘라, 잘라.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이제는 반격의 시작이죠. 일단 자르고 공격. 오, 뺏겼어. 오케이. 나이스. 아, 별 두 개밖에 못 얻었네. 요번에는 특수세포, 공격세포라고 하네요. 세모 모양이고요. 여기 공격할 때 2배 데미지 주는. 그러면은 와, 이거 빡센데? 하나씩 하나씩 점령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오, 일단 하나 점령했고, 야, 이거 힘들다. 여기서부터. 와, 힘든데요 이거.
일단은 친구도 공격을 하고. 아, 힘드네 생각보다. 닿나? 안 닿네. <clears throat> 오케이. 아, 되게 정신이 없어요 지금. <laughs> 오케이. 얘한테 주고 얘 이렇게 연결하고 일단 다 자른 다음에 공격. 별은 하나인데 그래도 깼어요. 20탄. 와, 야, 이거 깰 수 있나? 오, 근데 빨라요 제 타워가. 일단 다 잘라서 내 걸로 만들고. 오케이. 하나씩 하나씩 점령해 갑시다. 잘라가지고 내 거 만들고. 아, 다 뺏기네. 아. 오케이. 가운데 게 조심해야 돼요. 가운데 거. 자, 하나씩 하나씩 더 도와주고. 오케이. 가운데 연결시켜주고. 가운데 거 뺏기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연결하고 다 끊고. 오케이. 어우. 네, 오늘 세포 확장 전쟁이라는 게임 한번 해봤는데요. 이 게임 싱글 플레이로 되게 재밌는 게임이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하기 너무 재밌었고요. 집중하게 되는 그런 류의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지역들을 확장해가지고 내 지역을 늘려나가는 그런 게임이었고요. 판수가 되게 많아서 이거를 다 플레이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저 혼자 다 하기에는 어려울 것 같고요. 이제 여러분도 한번 다운받아서 해보시면은 되게 재밌다는 걸 한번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한번 해보시고 재밌으시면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